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육십팔 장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이백육십팔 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디모데전서 사 장입니다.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교독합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혼인을 금하고 어떤 식물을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만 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니라. 아멘, 아멘. 에, 지금 에, 사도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 것입니다. 에베소서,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지금 젊은 목회자인 디모데, 지금 믿음의 아들이죠. 교회를 지금 목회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복음 증거하고 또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 일꾼들을 잘 세워야 된다. 바로 입게 한 자도 말고 하면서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지금 이제 디모데 전서인데, 그래서 이걸 목회 서신이라고 그럽니다. 목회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디모데에게 개인적으로 준 것이지만은 지금도 오늘날에도 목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목회 서신으로, 목회자는 어떤 자세를 가지고 목회해야 되는가, 그래서 목회 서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일꾼들을 찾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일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독은 이러해야 된다. 집사는 이런 사람을 세워야 된다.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서도 하나님 사용하실 일꾼을 찾지만은 사단 마귀도 자기가 사용할 자를 찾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을, 영 분별을 잘해야 되는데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지금까지 자 이렇게 쭉 얘기했는데 후일에 나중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사단 마귀의 잘못된 말을 따라갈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게 마귀도 자기가 사용할 자를 미혹해서 지금 세운다 그런 말이죠. 교회 안에도 그런, 그러니까 사단 마귀에 미혹된 사람들이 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미혹하는 영, 사단 마귀, 이 귀신의 가르침을 따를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단이죠. 그래서 벌써 그 당시만 해도 조금 지나서 바로 나타난 게 영지주의 사상입니다. 영지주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영혼은 선한데 물질, 이거는 악하다. 그러니까 우리 육체도 물질인데 악하다. 영혼은 선하지만 그러니까 육체는 악하다. 이 사상이 교회 안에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욕주의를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은 악한 거야. 그러니까 몸을, 결혼도 좋은 게 아니야. 결혼도 하지 말고, 또 모든 육체를 위해서는 이 육체가 행하는 일은 다 죄를 짓는 거니까 먹는 것도 결혼하는 것도 행하는 것도 그러니까 다 악이야. 육체가 행하는 것은 악이니까 철저하게 이 본능, 육신이 하는 일을 다 억압을 하는 거예요. 억압을 하는 거예요. 먹는 것도 육체를 위해서 먹는 것도 조금 먹어야 되고 할 수 있는 한 적게 먹는 게 죄를 안 짓는 거니까. 어? 육체 자체가 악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육체를 위해서 먹는 음식도 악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최대한 금욕주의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수도원주의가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 살아가고 노력하려고 해서 수도원주의가 생긴 그런 수도원도 있겠, 있었겠지만 물론 뭐 다 잘못됐다고는 할 수 없는데 엄격하게 절제하면서 사는 것은 좋은데 그 이상을 뛰어나서 절제가 아니라 사상 자체가 잘못돼서 육체를 금욕하고 결혼도 부인하고, 그래서 요리하는 음식은 아예 안 먹었다는 그러한 금욕주의를 행했던 사람들까지 나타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결국 율법으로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율법 이상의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규칙을 세워서 거기서 지나가는 것은 이 죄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 이건 성경을 하나님의 본래의 뜻을 잘 몰라서 그렇죠. 결혼 제도도 하나님이 주신 복이잖아요. 모든 식물을 다 너희를 위해서 준다 그랬지. 에덴 동산에 있는 거 본래 하나님 보세요. 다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 창조하신 것 가운데 선하지 않은 게 없어요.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첫째 날이 되고 둘째 날이 되며 하나님이 기뻐하셨다. 하나님 지으신 것을 보시며 기뻐하셨다. 그 중에 사람을 보시고 정말 참으로 참으로 심히 기뻐하셨다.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결혼 제도도 우리의 육체도 하나님 섭리 가운데 선하게 창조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은 말씀을 몰라서 그런 거고, 말씀 안에서 성도는 모든 것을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죄로 타락했던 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회복시켜 줬기 때문에 예수 믿는 자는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선하신 뜻대로 사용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그래서 이제 하나님 믿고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잘못된 사상을 따라가면 안 되고, 그건 마귀 사상이니까 말씀 안에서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경건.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다. 그래서 매일 말씀을 묵상하라는 거죠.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육신을 위해서는 육신의 양식인 음식이 필요한 것처럼 영혼의 이 양식을 위해, 우리 영을 위해서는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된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렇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하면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 일용할 양식은 육신을 위한 양식도 물론 있지만 영혼을 위한 양식이 또 필요하단 말이죠. 오늘 한날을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이 필요한 것, 육신을 위해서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는 것처럼 오늘 한날을 또 이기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새벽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이게 영혼의 양식이란 말이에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영과 육의 모든 양식이 다 포함되는 거죠. 또 매일 기도하는 것, 이게 경건의 훈련이란 말이에요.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우리가 육신도 호흡을 해야 숨을 쉬지요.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기도를 통해서 호흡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건강을 위해서는 말씀을 먹어야 되는 것이고, 생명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호흡해야 되는 것처럼 기도하지 않고 살 수는 없는 거죠. 똑같은 우주 공간 같아도 우주 공간에 간 우주선에, 우주선을 타고 간 우주인들이 그 우주에 가서 활동하기 위해서는 그냥은 안 되죠. 똑같아 보이지만은 지구에 있는 것과 어디에 그 우주에 나가서는 산소 호흡기를 그 줄을 통해서 호흡을 해야만이 호흡하는 것처럼 우리는 똑같아요. 영적인 세계가 다 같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호흡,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생명의 호흡을 하는 줄 믿습니다. 참 생명의 호흡을 한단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훈련해요. 운동하죠. 걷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똑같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는 영혼의 경건 훈련, 말씀 읽고 기도하고 직분을 가져서 또 어떻게 봉사하는 것까지 포함하여 영혼의 이 경건의 훈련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여기서도 복이 되지만 우리가 소망하는 하나님 나라에서도 역시 그 나라에 가서도 큰 상급과 면류관을 받는 것이니까 이 경건의 훈련, 이것은 금생과 내생에 복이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이 복된 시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우리가 관심 없고 또 관심 밖의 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무언가 우리가 물질적인 것을 보는 것 이상으로 영의 세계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거는 뭐 눈을 통해서 보는 게 아니고 믿음으로 그려보는 거예요. 오늘도 나는 지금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고 있고 생명의 호흡을 하고 있고 내가 지금 기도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오는 영적인 공급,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내 영이 지금 든든하게 되고 있고 기도함으로 내 생명의 공급을 받아서 오늘 한날도 산단 말이에요. 이게 그림을 그리란 말이죠. 너무도 분명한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오늘도 잘하셨어요. 말씀을 듣죠. 오늘 기도하죠. 오늘 건강하여 영적인 승리가 따를 줄로 믿습니다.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이십이 장, 삼백이십이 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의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해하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달려나와 엎드려 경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생명의 말씀을 들었고 또한 오늘도 기도하여 주님과 교제 가운데 영적인 생명을 오늘도 이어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경건의 연습은